안녕하십니까. 예. 디자인이 이게 아닐 텐데.
네, 그때 예전에 저기 입주해서 한번 했는데 키가 없다고 그걸로 바꿔줬어.
오늘 밤은 삐딱하기. 삐삐 됐쭈. 열고 잠기고 열고 여기 시동 가시, 예. 라브4. 그리고 트렁크 가시. 예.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
사무실 어디 있어요?
좋은 강한병원이 있는데 거기 앞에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후.